예쁜 짓? 윤우 하트. 아이. 아이. <laughs> 아이고 잘해. 윤우야, 우리 어디 가? 윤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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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성에 도착했어요. 윤우야, point your finger up, <laughs> point your finger down. 윤우 안녕하세요 했어?
이렇게 돼 있어?
이어서 50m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여기가 소노펠리체다.
응. 힘들겠다. 와, 어딜까? 찾아야 돼.
나중에 시간 되는 대로 그러면 되겠네.
B타워.
저기는 웨스트 타워라고 적혀있어, 오빠.
이게 너무.
<laughs> 응. 잠깐.
아니, 진짜. 아이고, 이거 났어. 나 가 있는 줄 알았네.
왜 갔어?
나 가 있는데 여기 어깨 다시 왔어.
우와, 감사합니다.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미스터 초식. 와, 윤우 맛있어요? 예쁜 짓?
네. <laughs> 오늘 주스 마셔요, 오늘?
우리 애기. 우리 어디 왔어요?
1층이야.
맞아. 윤우 어디야, 여기? 가봐. 손잡고 가야 돼. 어구 착해. 오른쪽이었던 것 같아. 있어.
우와. 아이고 좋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방어야?
요거 아니 요거 요 라인하고 요것도 방어 같아요 끝에.
그러니까 어. 그래?
네.
나 방어 많이 먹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도 잘 먹겠습니다.
윤우야, good morning. 엄마 good morning. 안녕히 주무셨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배꼽 없어? 배꼽 없어? 해줘. 예쁜 짓. 엄마 보고 해야지. 예쁜 짓.
편지 안녕 아빠 안녕.
여기 안녕해. 윤우 안녕. 안녕. 뽀뽀했어? 윤우한테 뽀뽀했어? <laughs> 아추!
아, 노량진 수산시장이래. 이름이 김성도래.
아까보다 훨씬 따뜻해졌네.
어?
아이고 귀여워.
주면허증이다. 아니다. 운전면허증이다. 엄마.
Hold on, hold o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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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며칠 물 많이 안 깼네.
따 따단 따다단 따단 따. 아이고 잘해. 무대가 있어요. 무대에 윤우가 올라갔어요. 응. 나왔어? 이렇게 나왔어? 아이고 잘했어. 근데 여기 안녕해줘. 엄마 카메라 안녕.
고기 싱거워? 고기?
몰라, maybe 그런가? 먹어봐. 어, 끓여올 때 맛있었는데?
올해 마지막 저녁.
너 싱겁게 먹어.
혹시 모르니까 소금도 뿌려놓을게요.
아빠 나 유튜브 해. 유튜브 봐. 내 거 봐.
그래?
고릴라는 개구쟁이에요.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쿵쾅 쿵쾅. 배고픈 고릴라는 무엇을 먹을까요? 맛있는 바나나를 냠냠냠냠. <laughs> 우와. 기린은 궁금한 게 많대요. 나무 사이로 고개를 쑥. <laughs> 배고픈 기린은 무엇을 먹을까요? 싱싱한 나뭇잎을 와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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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삭. 카멜레온은 쑥스럽대요. 아무도 보지 못하게 뿅! 몸 색깔을 바꿔요. 뿅!